자기부터 주변 인물까지 모두 소재다. 추석 명절날 사촌 누나인데 친척집을 차차 나는 큰 며느리인데 손님 뒤치다꺼리 하느라 오고 아이고 나 몸살이 다 났다. 형제들부터 사촌 동생들까지 다 왔다 갔다. 이러한 말 자체가 자기를 소재로 하고 주변 인물까지 화제로 삼으면 그것이 명절이고 추석이 되는 것이다. 형님이 막내 동생에게 가족들이 모이니 기분 좋지 등 의미 있는 넌지시 건네는 말 한마디가 보람 있는 삶을 위한 방법이다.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고 타인을 존중하며 스스로를 믿으며 마음속의 하늘을 염원하고 부족한 인간의 삶에 대한 삶의 지식을 교훈으로 삼아 살면서 겪은 세월의 지혜를 수긍하고 살며 뉘우치고 깨우칠 때 진정 보람된 생을 살 수 있는 방법적 삶의 인간의 참모습이 아닐까? 삶의 방법은 여러 갈래지만 결국에는 서로 다른 우리가 궁극적으로 삶과 죽음 행복이라는 하나의 방향으로 이르러는 다른 형태의 다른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을 뿐 삶의 갈림길에서 짊어져야 할 책임과 의무, 바꾸어 나가야 할 운명의 기로에서 점점 커져만 가는 어려운 상황이 와도 인생의 동지애를 느끼고 함께 땀과 노력을 아끼지 않을 때 잊고 지내야 할 망각의 흐름과 아득한 추억의 향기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숙연해지고 처렴해진 마음을 축원의 숨결로 살며 사랑하며 아파하는 애련의 인생을 호흡할 수 있는 것이다.